지난 이야기. 푸딩은 로날드의 맥도날드를 찾아가다가 무서운 존재 맥도날드의 가게 주인공 로날드가 푸딩님을 쫓아갔다. 푸딩님은 로날드를 피해 결국 장애물을 통과하는데 뭐야 이게? 허! 어? 어 뭐야? 열쇠다! 나이스! 오 여기! 어 뭐야 곰덫! 이거 곰덫이다! 아! 너무 충격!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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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뭐야 이게? 어! 너무 무섭네. 거미! 참고로 저 거미를 엄청 싫어합니다. 너무 혐오감을 느껴요. 어, 뭐야? 너 일로 와. 으아, 도망가! 너 일로 와. 으아, 도망가. 널 햄버거로 만들겠어. 으아, 안 돼요. 여기다. 안, Yes! 뭐야, 놓쳤잖아. 안 돼. 어싸! 성공! 어쨌든 오늘은 공포의 맥도날드 탈출 게임이었습니다. 안녕!